자, 여러분, 자, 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오만 육천 킬로미터 탄 삼 밴 차량입니다. 저 요거 넘버랑 차량이랑 같이 매입을 했고요. 영상에 보신 것처럼 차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 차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일단 차키 주시고요. 차부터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릴게요.
네.
네. 오, 좋다. 자, 여러분, 자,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왔습니다. 자, 여기 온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삼 밴 차량인데요. 자, 넘버랑 차량이랑 같이 정리하신다고 해서 올라왔습니다. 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는 한 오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네요. 와, 내 차가 끝내줍니다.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에 또 후방 카메라에 바닥에는 뭐 에어통인데 물어봐야겠습니다. 어떤 정도로 쓰는 에어통인지. 오, 차 기가 막힌데.
좋은데요?
그래서 에어통이 뭐였죠?
플러스 뒤에 올리고 내리고 하는 예.
아, 뒤에만? 아, 네.
Around view는 여기에 제가 이거 따로 해놨어요.
예, 예.
이게 돌리면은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에스디 카드 넣어놓으면은 운행 기록 이렇게 녹화도 되고요.
아, 네. 어, 진짜요? 아, 좋은 거 하셨네.
예, 구십사만 원짜리.
얼마요?
구십사만 원.
구십사만 원이요?
네.
와. 구매하시고 사고 난 적은 없, 없으시죠?
네, 주차 때 살짝 긁은 거, 뭐 이런 거밖에 없고.
요거, 예.
사고 이력 조회해 보시면 보험 처리 한 번도 한 적 없고, 쭉 기스 이런 거밖에 없어요.
네, 저런 거야, 뭐. 아, 여러분, 기깔납니다. 최근에 본 삼 밴 차량 중에 최고입니다. 요거, 요거 무조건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.
차는 거의 안 탔어요. <laughs> 네.
그러니까요. 그 다음에 특약으로는 유가보조 부정수급이 확인될 시 본 계약은 무효 처리가 될 수가 있어요. 명의전 전까지 사업자, 그 다음에 보험, 허가증은 현 상태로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.
네. 네네.
자, 여러분, 자, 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오만 육천 킬로미터 탄 삼 밴 차량입니다. 저 요거 넘버랑 차량이랑 같이 매입을 했고요. 영상에 보신 것처럼 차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 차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